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제3편 챕터 3, 제3편이라고도 합니다. 뭐 챕터 3라고도 하고, 중개 실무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이 중개 실무에서는 적게 나올 때는 6문제가 나올 때도 있고 많이 나올 때는 8문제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중개 실무에서도 이번 시간은 테마 58부터 봅니다. 테마 58. 중개 대상물에 대해서 조사 확인하는 것부터 보겠습니다. 중개 대상물 하면 토지, 건물, 임목, 공장재단, 광업재단인데, 매도인, 임대인의 이런 물건에 대해서 어떻게 조사하고 어떻게 확인하는지 조사 확인에 대한 방법이 있습니다. 매수인에게 물건을 설명하려면 먼저 매도인의 이 물건을 조사하고 확인해야지만 매수인에게 설명하죠. 그래서 설명하기 전에 먼저 물건을 조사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게 바로 실무가 되겠습니다. 법령에서는 개공원 중개 의뢰받았을 때는 중개가 완성되기 전에 이 물건에 대해서 매수인 임차인에게 설명해야 된다라고 의무를 규정해 놓은 거고, 설명하려면 매도인의 물건을 먼저 조사 확인부터 해야 되는데 어떻게 조사를 확인할지는 그 방법은 중개 실무 파트가 되겠습니다. 실무 파트. 네. 자, 그러면 테마 58 중개대상물 조사 확인 방법에서 물건을 조사할 때는 먼저 공적장부, 즉 공부를 통해서 조사하고 그 다음에 현장 조사합니다. 그럼 부동산에 관련된 공적장부는 총 18가지 공적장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제일 먼저 만들어지는 공적장부가 바로 대장입니다. 토지면 토지대장, 건물이면 건축물 대장. 이 대장을 통해서 이 토지와 건물의 소재지가 어디였다. 그 다음에 구조, 용도, 면적, 소유자 등을 확인하는데요. 그 특징은 토지대장, 건축물 대장은 물적상의 조사의 기준이 되는 공부입니다. 즉, 이 부동산의 소재지가 어디 있고 지목은 뭐고 면적은 어떤지 이런 물적사항을 조사할 때는 다른 공적장부보다 토지면 토지대장, 건축물이면 건축물 대장이 가장 기준이 되는 공부죠. 따라서 토지대장에 나와 있는 소재지 면적과 토지등기사항증명서 표제부에 나와 있는 소재지 면적이 서로 다를 때는 토지대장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건물도 건축물 대장에 나와 있는 소재지 면적, 구조 용도와 건물 등기사항 증명서에 나와 있는 소재지 면적 용도가 서로 다를 때는 건축물 대장의 기재사항이 기준이 된다 그 말이죠. 그 다음에 지적도 임야도, 즉 선을 그어서 이 토지와 저 토지의 경계를 그어놓은 그 경계를 확인할 수 있는 공적장부가 지적도 임야도인데, 지적도 임야도를 통해서 소재지, 지번, 지목, 그 다음에 경계와 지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토지의 소재지, 지번, 지목 요거는 토지대장, 임야대장을 보고 그대로 옮겨 기록했기 때문에 소재지와 지번, 지목은 그 특징이 지적대장, 지적대장은 토지대장, 임야대장인데 이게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경계와 지형은 토지대장, 임야대장에 안 나옵니다. 그래서 경계와 지형은 지적도를 조사의 기준으로 삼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등기사항증명서를 통해서 뭐 물적사항도 조사하고 권리관계를 조사하는데 등기사항증명서는 표제부, 갑구, 을구 이렇게 돼 있죠. 표제부, 등기부라고 하기도 합니다. 등기사항증명서는 예전에 등기부라고 했는데 그냥 제가 등기부라고 말씀드릴게요. 등기부 하면 등기사항증명서인데 토지면 토지 등기부, 건물이면 건물 등기부. 이 표제부는 부동산을 표시합니다. 따라서 소재지, 지번, 지목 면적을 확인하죠. 표제부를 통해서. 그렇지만 등기부 표제부에 나와 있는 물적사항인 부동산 표시사항, 즉 소재지 지번 면적은 토지대장, 건축물대장을 그대로 보고 뺏긴 거기 때문에 대장이 기준이 되는 거죠. 단지 이제 갑구와 을구를 통해서 권리관계를 조사하는데 갑구는 소유권자가 누구이고 소유권을 제한하는 가등기, 가압류, 가처분 내용을 확인합니다. 을구를 통해서는 소유권을 제한하는 소유권 외에 소유권 을구를 통해서 소유권 외에 제한 권리, 예를 들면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저당권, 임차권 등기 내용을 확인하고 이러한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저당권, 임차권에 대한 가압류, 가등기, 가처분 제한 내용을 확인합니다. 등기사항 증명서는 권리관계 조사할 때 기준되는 공부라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는 이건 시군구에서 발급하는데 공법상 제한사항 조사의 기준이 되죠. 예를 들면 이 토지가 어떤 용도죠, 어떤 용도지구, 어떤 용도 구역으로 지정됐는지, 그리고 이러한 지역, 지구 구역에서 어떤 행위 제한이 있는지, 토지거래 허가로 지정됐는지 이런 내용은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를 통해서 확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특징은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는 공법상 이용자 및 거래 규제에 관한 사항 조사할 때 기준이 되는 공부죠. 주의할 것은 다만 당구장 표시 건폐율의 상한과 용적률의 상한은 지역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건폐율 상한, 용적률 상한은 그 지역 조례를 확인합니다. 그 지역이라는 것은 그 지역 시군 조례를 확인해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환지 예정지 지정증명원을 통해서 환지 예정지로 지정된 사실을 확인하시는데, 특히 거래 목적물은 종전의 토지지만 그 효과는 환지의 효력이 미치기 때문에 그 환지의 소재지, 지번, 지목, 면적 등을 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환지 예정지 지정증명원의 특징은 환지, 즉 이 토지 대신 받을 토지의 소재지, 지번, 면적 등을 조사할 때 기준이 되지요.
또한 무허가 건축물 관리대장이 있어요. 이 무허가 건축물 대장은 건축 허가 받지 않고 건축이 완료가 된 경우 시군구에서는 재산세를 부과하기 위해서 무허가 건축물 관리대장을 만들어서 비치합니다. 이 무허가 건축물 관리대장은 건축주가 누구인지를 확인해 줍니다. 그렇지만 이 건축주가 소유자로 추정되거나 간주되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부동산 종합증명서라는 공부가 있는데, 이는 우리나라 부동산 관련 공부의 종류가 총 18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 18가지 부동산 관련된 내용을 하나의 장부로 취합한 거예요. 그래서 종합이란 말이 들어간 거죠. 우리가 어릴 때 뭐 추석 때 종합 선물 세트를 받게 되면 뭐 사탕도 있고 짝꿍, 왕꿈틀이, 껌, 뭐 초콜릿 이렇게 조금 조금씩 들어있죠. 부동산 종합증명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토지대장, 건축물대장, 임야대장, 지적도, 임야도, 토지용계획 확인서, 등기사항증명서 있는 내용 등이 조금 조금씩 다 취합돼서 하나의 장부로 나온 게 바로 부동산 종합증명서가 됩니다. 이렇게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관련 공적 장부를 통해서 조사한 다음에는 현장에 가서 조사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현장 조사 확인, 즉 임장활동해야 돼요. 그 이유가 일단 1번 중개대상물에 대해서 공적 장부에 확인 안 되는 내용이 많아요. 예를 들면 중개대상물의 기본적인 사항 중에서 토지의 지질, 토지의 지세, 지질이라는 것은 옥토인지 비옥토인지, 지세라는 것은 경사가 가파른지 완만한지, 이런 것들은 공적 장부를 통해서 확인 안 되기 때문에 현장 임장활동이 필요하고, 건물의 경우에도 건물의 부대시설로서 건축물 대장에 나와 있지 않은 별도의 건물이 있는지 또는 부대 시설이 또 별도로 있는지 이런 거 현장 가서 확인해야 됩니다. 그리고 건물의 방향, 건물의 구조나 기등상의 문제가 있는지, 외관상의 특징 뭐 이런 것들이 현장 조사가 필요하죠. 공부에 안 나오니까. 근데 두 번째, 공적 장부에 나와 있지만 현장에 가서 조사할 필요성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권리관계 중에서 그래서 자, 또 동그라미 2번 또 먼저 볼까요? 권리관계. 권리관계 중에서도 등기부에 안 나와 있는 권리관계가 있네요. 그게 뭐냐면 동그라미 2번 권리관계 중에서도 법정지상권, 유치권, 분묘기지권 이런 것들은 등기가 안 된 권리잖아요. 그러니까 현장 조사를 필요합니다. 그런데 양가로 2번 공적장부에 나와 있다 하더라도 실제 이용 상태와 같은지 이거 확인할 목적으로 현장 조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양가로 2번 공부와 실제 사항의 일체 여부 확인. 어떤 토지가 일필지 공부상 일필 토지로 등록되면 그 지적 공부상의 경계가 현실의 경계와 다르다 하더라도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경계는 지적 공부상의 경계에서 특정되는 것이지 담장이나 경계표 등에 의해서 정해지는 것이 아니다. 이런 판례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실제 경계하고 즉 논두렁 담장, 경계표 이와 같은 실제 경계하고 지적도라고 하는 공부에 나와 있는 경계가 서로 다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장 가서 확인을 하는데, 다만 논두렁, 밭두렁, 경계표 이런 실제상의 경계에 따라서 경계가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지적도 임야도라는 공보상의 경계에서 정해진다라는 거 알아두면 되겠습니다.